할아버지가 엄마 많이 예뻐했어?
내가 탁 빨아갖고 애기 나면 죽고 나면 죽고 나 하나 살아갖고 연남사 먹더라.
어.
우리 엄마가 살아보고 있었어. 근데 그냥 아파갖고 죽어버렸지. 또 내 밑으로 나면은 죽어버려.
응.
할아버지만 안 계시면은 하루에 한 번씩은 때려.
어.
이러다가 때린 게 이제 먹혔어.
응.
그래서 이제 할아버지 일렀어 이제.
응.
막 그도 미쳤네.
응.
그동안 나보고 할아버지한테 너도 막 그랬다고 쥐 뜯어줘라 그냥. 맞지 말고 그러더라고.
응. 응. 응.
징그럽게 때렸어. 할아버지만 없으면 한 번쯤 때려.
응.
아, 하나 때리고 그냥 집어뜯고 할아버지만 없으면 그냥 때리고 그냥 할아버지가 어디가 있으면 그냥 그냥 쥐 그냥 비틀어버려 그냥. 하고는 19살 먹어서 시집가다가 그리고 때려 싸고 너무 그 더운 거 자식을 못 본 게로 별로 좋은 꼴이 없더라.